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트잼입니다. 자, 오늘 할 거는 어, 귀속 스크립트 배포 영상인데요. 일단은 귀속 스크립트를 배포를 하기 전에 이거는 이제 꼭 사전에 설정을 하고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. 어떤 거냐면은 인벤시블을 켜주셔야 돼요. 네. 안 그러면은 오류가 나니까 일단 하나 알아두시고요. 그리고 그리고 일단은 제가 사용하는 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근데 어 별로 기능이 별로 없고요. 귀속 활성화 치면은 활성화 되고요. 비활성화 치면은 비활성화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뭐가 있어도 덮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. 이 정도만 사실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. 별로. 작동되는 것도 보여드려야겠죠? 이런 식으로 작동되고요. 이거는 뭐 별거 없습니다. 네, 여기서 끝이고요. 안녕.